아스날이 에제를 영입하기로 합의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이 이적 시장에서 뒤늦게 하이재킹을 시도할 가능성이 있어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아스날은 지난 시즌 리버풀에게 우승을 내주고 이를 만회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선수 영입에 나서고 있습니다. 아르테타와 베르타는 이미 여섯 명의 주요 선수를 팀에 추가했으며 에제는 이번 여름의 최우선 목표 중 하나로 떠올랐습니다. 팀토크에 따르면 아스날은 여름 동안 에제에게 이적 제안을 했고 그는 그 제안에 만족했다고 합니다. 현재 육천팔백만 파운드 buyout 조항이 만료되기 전 아스날은 오천오백만 파운드의 이적료로 합의했으며 삼천만 파운드를 선지급할 예정입니다. 이번 이적은 아스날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공격 자원이 이미 풍부한 팀이지만 에제의 영입은 더욱 강력한 전력을 구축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팰리스가 에제의 대체자를 찾고 있어 아직 이적이 마무리되지 않고 있습니다. 토트넘이 에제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손흥민의 이탈과 제임스 메디슨의 부상으로 인해 프랭크 감독은 공격 자원 보강이 시급합니다. 토트넘은 에제를 주시하고 있으며 이미 팰리스에 문의했다고 전해집니다. 결국 에제의 영입은 아스날과 토트넘 모두에게 크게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두 구단의 경쟁이 치열해지는 가운데 에제가 과연 어느 팀으로 갈지 팬들의 이목이 집중됩니다. 이적 시장의 상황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이적 소식은 아스날의 전력 강화뿐만 아니라 토트넘의 향후 시즌에 대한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팬들은 두 구단의 행보에 귀 기울이며 누가 에제를 영입할지 매일매일 관심을 가져야겠습니다.